하루 일과가 끝난 저녁 8시. 지금 뭐, 뭐 하러 가시는지? 아, 가보시면 아세요. 네. 그래요? 나도. 아, 궁금한데. 누다도 <laughs> 없이 카메라와 마주한 방송국 기자들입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함께 볼 영상이 있습니다. 저희가 기자님들에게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웃으면서 편하게 보시면 되는 영상이니까 긴장하지 마시고. 2010년 서울에서 열린 G20 폐막 기자회견장입니다. Yeah, uh, I feel obliged to take maybe one question from the Korean press since you guys have been such excellent hosts. Anybody? 갑자기 오바마 대통령이 한국 기자들에게 질문권을 줍니다. 당황한 걸까요? 어색한 침묵이 흐릅니다. 그런데 이때... Uh, 한 명의 기자가 일어섰지만, 안타깝게도 한국 기자가 아니었습니다. 일이 커집니다. 한국 기자들은 뭘 하고 있는 걸까요? Well, it depends yes 참 남감합니다. Question 결국 질문권은 중국 기자에게 넘어갔습니다. 저런 일이 있었구나. 음, 그러게. 요 저기 기사네. 음. 음. 다 보시고 나시니까 어떠셨어요? 음. 한국 사람들 진짜 질문 안 한다. 뭐 그런 생각? 그래서 네. 질문을 하는 거면은 내가 부족하다는 거를 뭐 이렇게 어. 남들 앞에서 드러내야 음. 하는 거고 음. 그런 거에 대한 부담그래서 몰라도 안 해죠. 네, 음. 맞아. 몰라도 안 음. 하는 사람도 있대. 네. 다른 기자들이 뭐 저런 질문을 하느냐라고 말은 안 하지만 비아냥거리거나 이렇게 눈치를 주거든요. 안 했을 것 같아요. 제가 뭔가 이렇게 그 분위기를 깨고 먼저 손을 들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우리한테는 질문도 다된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 어디까지 질문이 용이 되고 어떤 질문을 할수 있을까. 그러니까 어떻게 질문하면 잘하는 걸까. 그것조차도 다.